중세하면 보통 암흑시대라고들 하죠. 근데 정말 그렇게 어둡고 멈춰있기만 한 시대였을까요? 오늘은 그 편견을 깨고 중세가 어떻게 서구 문명의 운영체제를 완전히 새로 깔았는지 그 혁신의 심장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해 볼게요. 중세는 정말 암흑시대였을까? 이 꼬리표, 사실 르네상스 시대 사람들이 붙인 거거든요. 과연 이게 맞는 평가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답을 찾아가 볼 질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관점이 정말 하늘과 땅 차이죠. 왼쪽의 전통적인 관점, 그러니까 암흑시대라는 말은 르네상스 지식인들이 아, 우리 이전 시대는 별거 없었어 라고 좀 깎아내리면서 만든 프레임이에요. 하지만 오늘날 역사가들은 전혀 다르게 봅니다. 오히려 로마, 게르만, 기독교 문화가 막 뒤섞이면서 유럽이라는 새로운 시스템이 탄생한 엄청나게 역동적인 시기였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다섯 가지 단계를 따라가 볼 겁니다. 지식의 재발견에서 시작해서 새로운 사상, 대학, 건축, 그리고 문화까지 중세의 거대한 변화를 한 번에 쭉 훑어보는 거죠. 자, 첫 번째 섹션입니다. 암흑에서 빛으로. 대체 무엇이 그 기나긴 지적 침묵을 깨고 변화의 불꽃을 터뜨렸을까요? 그 시작점부터 한번 살펴보죠. 우선 암흑시대라는 말부터 정확히 짚고 가야 합니다. 이게 중세 전체를 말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딱 집어서 말하면 서로마 제국이 무너지고 나서 극심한 혼란에 빠졌던 서유럽, 그것도 중세 초기에만 해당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걸 기억해 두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 기나긴 침체를 끝장낸 결정적인 사건이 바로 십이 세기 르네상스입니다. 말 그대로 중세의 심장부에서 지적 대폭발이 일어난 거죠. 모든 게 이때부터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럼 이 부흥의 엔진은 뭐였을까요? 바로 잊혔던 지식의 재발견입니다. 특히 십자군 전쟁이나 스페인 지역을 통해서 이슬람 세계와 다시 만나게 된 게 결정적이었어요. 당시 스페인의 톨레도 같은 곳은 지식 번역의 허브였거든요. 여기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 그리스 과학 같은 고대의 지식들이 아랍어를 거쳐 라틴어로 마구 쏟아져 들어온 겁니다. 이건 마치 오랫동안 잊혔던 강력한 소프트웨어를 갑자기 손에 넣은 것과 같았어요. 유럽 지성계에 이성과 논리라는 새로운 툴이 장착된 거죠. 자, 그럼 갑자기 이렇게 엄청난 양의 새로운 지식, 특히 이성이라는 툴이 들어왔어요. 근데 기존에는 신앙이 모든 걸 지배하고 있었잖아요. 이 둘이 충돌할 수도 있는데 중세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그들이 만들어낸 아주 독특한 방법론을 들여다보겠습니다. 그 해답이 바로 스콜라 철학입니다. 말 그대로 스콜라, 즉 학교의 철학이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스콜라 철학이 어떤 사상이나 믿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하나의 방법론, 즉 method였어요. 목표는 딱 하나, 기독교 신앙과 아리스토텔레스의 이성을 어떻게든 충돌 없이 하나로 합치는 거였죠. 이 방법론은 정말 체계적입니다. 오 단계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 질문을 딱 던집니다. 예를 들어 신은 존재하는가?
그 다음 이 명제에 대한 모든 반대 의견을 싹 다 긁어 모아요. 세 번째로 성경이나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권위 있는 출처를 인용해서 자기 주장의 근거를 대고요. 네 번째, 본격적으로 자기 논리를 쫙 펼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게 하이라이트인데 이 단계에서 모았던 모든 반론들을 하나하나 논리적으로 깨부수는 겁니다. 정말 철저한 토론 방식이죠? 이런 새로운 방법론을 가지고 당시 지식인들이 가장 치열하게 싸웠던 주제가 있습니다. 바로 이 질문이에요. 인간상처럼 우리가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보편적인 개념이 과연 실제로 존재하는 걸까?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보편 논쟁의 시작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크게 두 팀으로 갈렸습니다. 한쪽은 실재론, 이쪽은 인간이라는 보편적인 아이디어가 저나 여러분 같은 개별적인 사람보다 더 진짜라고 봤어요. 플라톤의 이데아론이랑 비슷하죠. 반대편은 유명론입니다. 이쪽은 야, 무슨 소리야. 진짜로 있는 건 눈앞에 이 사람 저 사람뿐이지 인간이라는 건 그냥 우리가 편의상 붙인 이름일 뿐이야 라고 주장했어요. 이게 그냥 말장난 같지만 당시에는 정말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신학적으로 보면 만약 유명론이 맞다면 교회라는 건 그냥 신자들의 모임일 뿐이고 인류 전체에게 적용된다는 원죄 개념은 어떻게 설명할 거냐는 문제가 생겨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인식론, 즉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의 문제인데 실제로는 보편적인 진리를 머리로 생각해야 한다고 봤지만 유명론은 개별적인 것들을 하나하나 관찰해야 지식을 얻을 수 있다고 봤거든요. 이게 바로 현대 경험과학으로 가는 길을 열어준 겁니다. 엄청난 차이죠. 자, 이렇게 지식이 폭발하고 토론이 활발해지니까 이걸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생산할 곳이 필요해졌겠죠? 그래서 탄생한 게 바로 지식 공장입니다.
바로 대학이죠. 근데 재밌는 건 우니베르시타스라는 대학의 어원이 원래 조합이나 길드를 뜻하는 라틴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초의 대학은 멋진 건물이 아니라 학자나 학생들이 자기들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만든 일종의 이익 집단, 즉 조합에서 시작됐다는 겁니다.
모델도 크게 두 가지였어요. 법학으로 유명했던 이탈리아의 볼로냐 대학은 학생들이 길드를 만들었어요. 도시 상인들이나 집주인들한테 바가지 쓰지 않으려고 뭉친 거죠. 반면에 신학의 중심지였던 파리 대학은 교수들이 길드를 만들었습니다. 주교 같은 종교 권력이 학문의 내용에 간섭하는 걸 막고 학문의 자유를 얻기 위해서였죠. 시작부터 목적이 달랐던 겁니다. 자, 이렇게 머릿속에서 일어난 지성의 혁명이 과연 현실 세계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을까요? 그 결과물이 바로 돌과 빛으로 만들어진 거대한 비전, 고딕 건축입니다. 중세 성당 건축은 크게 로마네스크에서 고딕으로 넘어갑니다. 왼쪽의 로마네스크를 보면 벽은 두껍고 창문은 작고 전체적으로 좀 무겁고 어둡죠? 마치 신의 요새 같아요.
그런데 오른쪽에 고딕을 보세요. 하늘로 쭉쭉 뻗어 올라가고 벽 전체가 창문인 것처럼 빛으로 가득 차 있죠. 이건 지상에 내려온 천국을 표현한 겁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공학기술의 혁신 덕분입니다. 세 가지가 한 세트예요. 첫째, 둥근 아치를 뾰족하게 만들어서 무게를 더 효율적으로 아래로 보냈고요. 둘째, 천장 전체가 아니라 뼈대 구조로 무게를 받치게 했어요. 그리고 셋째, 이 모든 무게가 벽을 바깥으로 밀어내는 힘을 flying buttress라는 외부 구조물이 대신 받아준 겁니다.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서 기적이 일어난 거죠.
그 기적의 결과가 뭐냐? 바로 벽이 더 이상 필요 없어졌다는 겁니다. 벽이 힘을 받을 필요가 없으니까 그 자리를 전부 유리창으로 채울 수 있게 된 거예요. 이게 바로 스테인드 글라스죠. 글을 모르는 대다수 사람들에게 성경 이야기를 그림으로 보여주는 말 그대로 빛으로 만든 성경책이 탄생한 순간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살펴볼 부분입니다. 생각하는 방식, 세상을 보는 눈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그럼 이야기, 즉 문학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주인공이 영웅에서 평범한 인간으로 바뀌어가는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
문학에서도 아주 뚜렷한 변화가 보입니다. 초기에는 롤랑의 노래처럼 국가와 군주에 대한 충성, 전사의 명예 같은 집단적인 가치를 노래했어요. 그러다 천이백 년대쯤 기사문학에서는 기사가 한 여인을 위해 모든 걸 바치는 궁정식 사랑이라는 개인적인 감정이 중요해지고요. 단테의 신곡에 이르면 한 개인의 영혼이 지옥부터 천국까지 여행하는 완전한 내면의 여정으로 초점이 옮겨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초서의 캔터버리 이야기에서는 성직자, 기사, 상인 등 당대 사회의 다양한 인간 군상을 아주 현실적으로 그려내죠. 초점이 점점 집단에서 개인으로, 이상에서 현실로 내려오는 게 보이시죠?
결론적으로 중세는 결코 암흑시대나 공백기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고대에서 물려받은 이성과 당시의 신앙을 체계적으로 통합하는 과정에서 대학이라는 새로운 제도를 만들고 세상을 보는 새로운 시각을 창조해낸 시대였어요. 말 그대로 근대 세계를 벼려낸 거대한 용광로였던 셈이죠. 자, 암흑시대가 사실은 이렇게 혁신적인 시대였다는 걸 알고 나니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당연하게 사실이라고 믿어왔던 다른 역사적 평가들 중에서도 혹시 우리가 뭔가 오해하고 있는 건 없을까요? 한 번쯤 의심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